친구들이 야 어디 가냐 어떤 년이랑 밥 먹어 이러니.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어머니, 빨리 좀 가주세요.
없나요, 쌤?
네, 안 갔는데요.
아유. 어. 아, 예. 아, 네. 어, 다 거울이야, 씨.
왜, 왜, 왜?
안녕.
어, 어때? 거울 나오면.
아, 진짜? 그리고 여기서 시험 쳐.
어, 그래?
어. 여기서 시험 쳐.
어.
아, 들어가도 돼요? 카감. 아니,
치고 그래.
내가 0.75 딱 맞춰놨네.
내가 더 잘라버리겠어.
얼굴을 찍게 버렸어. 아.
착한 선생.
와. 아, 감사합니다. 오. 예.
조심해라.
예.
감사합니다. 짜잔. 선물 받았어.
야, 이거. 갑시다. 안전하고 건강한 근무활동을 위하여 친구에게서
중요 결심.
네.
안녕히 계세요.
어, 너무 잘 생겼네?
네. 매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아, 뭔데?
보다 해다.
아니, 이거 뭐냐고.
망아이씨.
이 옆에 어디 있던데? 어, 보배관장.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어, 드디어 갔나요?
어.
아, 예진이 졸업할 때, 그냥 졸업하는 그 다음날, 그 뒷날인갑다. 졸업한 날에는 쌤 너무 많았거든. 예진이가 졸업하고를 이제 학교에 가서 놀더라고. 그래서 졸업 전날에 내가 같이 가자는 거야. 그래가지고 같이 가는데 그냥 두고 오나.
네? 아, 그래. 카메라 가리기.
두고 오고, 그 애들 한 인사를 하고 가면 되겠나?
아닌가.
물티슈 혹시 없어요?
네 개 줘야지.
네.
어. 어, 양 많네? 양 왜 이리 많노?
양이 되게 많거든.
어, 어.
덜어 먹고.
감사합니다.
아, 원래 우리랑 먹기로 했잖아. 그 팀장님하고 내가 뭐 얘기를 잠깐 하다가 말을 했어요. 굳이 오신다네.
<laughs> 널 보고 싶어서.
어.
<laughs> 알지, 나의 마음을.
네.
네.
하트.
사람이 많을수록 이제 컨텐츠 뽑으시죠.
어, 어, 컨텐츠.
예쁜 선생님 2명.
집에 자주 오고 했잖아. 그래서 뭐 부담 없을 것 같아서.
여기 이제 졸업하고 이제 잘 못 보니까 쌤도 보고 싶고.
어, 예,
여기 그냥 놔주세요.
와, 양 많네.
양 많거든.
와, 맛있겠다.
근데 이거 나중에 안에 면이 의외로 조금 들어있으면 밥 말아서
응.
여기
밥 됐으나.
드시면 돼요.
팥새우를 중간에 놔야 되니까 섞어서
저기 셀프.
아, 그래?
덜어주자. 밥 덜어 먹어라, 이거.
어,
네.
이게 카메라를 좀 가리거든요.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서 치운 거였나?
네.
자, 열심히 먹어보자.
그래, 내가 덜어줄게.
나 근데 새우는 안 먹어.
내가 먹어.
어, 많이 먹어. 아, 여기 뭐 다 움직여야지.
예.
주세요.
여기. 그러면 새우는 아이들 봐주는 게 좀 쉽지.
응. 지난주 일요일 올라갔잖아. 우리 아들이 올라갔거든. 일요일 연락 없다. 응. 전혀 연락 없다.
남자들 그런가 보다.
나도 연락 안 한다. 잘 살겠지 이러면서. 어, 카드 끊는 것만 아는 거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우리 신랑 카드 갖고 있거든.
음.
그래갖고, 어, 오늘 슈퍼 갔네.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사문 내놓은 거. 그런 거 체크되고. 별로 아쉽지가 않다. 뭐, 자식이 많아서 그랬는지. 뭐 하면 찜이야. <laughs> 뭐, 기름 없었다. 카드 없어도. 세워.
계속 그냥 그렇게 촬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자르고 계속하고.
이 별것도 없는 이걸 어디 건진단 말인데. 먹는 음식이 있나? 음식 다 뭐,
아, 맞다, 이걸.
있네.
음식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물어봤단 말이야.
에휴, 잘한다.
그 자기는 다 나온대.
야, 이미 먹은 거라고 찍자.
야, 더럽게 하지 마.
그거는 먹고 일단 그거 나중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어디를? 언제?
이렇게 하라고?
끝났어요. 다 먹어요. 아, 끝이가 우리 오늘 마무리가.
아니요, 이제 가야죠.